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카트라이더의 새로운 시스템, 라이센스를 가릴 수 있는 이런 획득 라이센스 비공개 이런 시스템이 하나 생겼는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볼 컨텐츠는 여러분들의 라이센스를 맞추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카트바디든 타시면 됩니다. 제가 그 카트바디를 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의 라이센스를 맞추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얘는 진짜 모르겠는데? 어? 자, 일단 맵 고르는 게 이 정도면은 맵 고르는 난이도가 엘원 이상이거든요? 어, 이 정도면 엘원 이상이에요. 엘원 이상. 무조건 엘원 이상이야. 오, 저거 빌드 마엠? 저 방금 뉴코팅 되게 깔끔하고? 방금 일부러 박았다. 방금 라인 자체가 일부러 박은 라인이야. 내가 이런 거 잘 알아내거든, 여러분들? 나는 벌써 알 것 같은데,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들의 생각이랑 달라. 이 사람 엘원 절대 아니야. 어, 마임블 아니야. 나 프로 같아, 이 사람. 아, 진짜 뭔가 그 프로 스멜이 느껴지는데, 나는? 자, 이렇게 게임을 하신 분들은 게임 끝나고 라이센스를 공개해주시면 되는데, 아, 이게 솔직히 이 사람이 부딪히는 이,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아, 이거 방금 거는 너무 고의다. 아, 이거 너무 티났다. 저기요. 아, 프로 아닌 척 하려고 어떻게든 막 티를 내네. 아니, 무조건 프로야, 저거는. 어, 저 정도 실력이면은 무조건 프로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진짜 무조건 프로. 자, 대기실 나간 다음에 라이센스를 공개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라이센스 공개 좀 해주세요. 아니야, 그 초반에 그 라인 파고 이런 거 볼 때 못해도 마임블? 그 다음에 좀 치면 바보 한상현이라고? 아! 아, 근데 요즘 마임블 되게 잘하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상대 만날게요.
가자.
어? 엘원 이상인데 이 사람도? 아 근데 요즘 솔직히 카트라이더의 엘원 이하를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요즘 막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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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엘투 아닌 것 같은데? 방금 속익인데? 아 방금 부딪힌 건 진짜 속익이야. 어, 티 나죠? 아 여기를 이렇게 잘 타는데 엘투라고? 말이 안 돼. 일단 엘원. 일단 엘원. 아, 어 잠깐만. 마엠블은 아닌 것 같고? 엘원? 엘원인 것 같은데 마엠블은 아닌 것 같아 저 사람. 어, 저 사람은 마엠블은 아닌 것 같고 엘원 그냥 그냥 진짜 딱 엘원인 것 같아요. 그 엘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듯한? 방금 전에 아니 일부러 막 라인 벗어나게 타는 거 빼고는 좀 판단을 하자면 엘원인. 아이! 저기요! 그렇게 부딪힌다고 엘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엘원님. 아니 그런 연기 수법이 안 통하지. 내가 거의 청주의 이병헌인데. 아이. 자. 아 진짜 야 너무 티났다 방금은. 야 이 자식아, 그거는 우리 동생 카트라이더 하루 가르쳐도 그건 안 받겠다. 와, 야 진짜. 야 이런 어거지 쓰니까 더 엘원 같아. 정답 엘원 하겠습니다. 정답 엘원. 자 라이센스 까세요. 예, 아 진짜 확실해요. 저 말 치는 거 보고 더 확신이 들었어. 쟤는 무조건 엘원이야. 어, 더 확신이 드네요. 아, 저에게 자꾸 그런 확신. 마이애미라고요?
가자이.
쓸개인데? 마크가 쓸개인데? 하... 자, 과연 제 팬길드 쓸개클럽인데. 아니 야야야야야 메신저 누구야? 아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오케이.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방해공작 개요바지. 아니 지금 이거 초반에 라인을 하나도 못 봤는데? 방해공작 때문에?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내가 지금 감이 조금 오고 있거든요. 아까 전에 그쪽 라인을 보고. 야, 야, 이거 빌드가 설사 프로 라이센스인데? 어, 이거 설사 프로 라이센스 빌드거든? 저, 제 쓰는 거? 왜냐면 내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아까 전에 여기 내려갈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내려와서 여기 굴절 구간에서 프로 라이센스 빌드 썼거든, 제가? 아, 근데 애매하네. 마엠블 친구가 프로 라이센스 빌드를 쓴 건지 아니면 프로 라이센스 애가 프로 라이센스 빌드를 쓴 건지. 아, 이거 되게 복잡하네, 이것도. 일단 기록 좀 볼게요. 쟤 좀 달린 것 같거든? 아! 정답! 프로 라이센스. 라이센스 까세요. 과연 무조건 프로 라이센스. 아, 근데 마엠블은 아닐 것 같은데, 삐리? 그거 있잖아, 프로 라이센스를 되게 많이 한 애들.
가자 이
그냥 에런이에요? 아, 마엠블!
가자 이.